이대로 널 보낼 수는 없다고 밤을 새워
아, 그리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이상한 널 사랑할
자, 죽어. 큰일 나요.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
뭐하냐 지금? 어?
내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쟤 뭐하냐? 뒷목은 너무 땡겨? 그럼 뽑아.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안 큰 사람한테 자꾸 크다고 그러고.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이렇게 나눠서 하면은 뭐
사랑했기 때문에. 혹시 네가 다시.
꺼져 임마! 언제까지 임마! 내가 낮에도 그러니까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KTV의 캐치프레이즈인 게이조이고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내가 지금 보자 보자 하니까 어?
여기서 조이고는 조인다는 뜻과 즐기면서 가자는 뜻이 있습니다.